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이천이십이 년식 터보리보 프로입니다. 터보리보 프로 같은 경우는 어, 앞이 이십구 인치, 뒤는 이십칠 점 오 인치를 채택하고 있고, 이십구 인치가 될 경우 험로 주파에서 유, 유리한 점이 있고요. 이칠오는 코너에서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mullet 세팅이란 새로운, 어, 세팅 방법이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앞도 이칠오, 뒤도 이칠오를 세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키가 백칠십오 미만인 경우에는, 어, 굳이 이십구 인치를 채택할 이유가 개인적으로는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밸런스상, 어, 이칠오 세팅이 더 낫다고 판단을 한 것도 있습니다. 어, 기존에 이천십구 년 터보리보 콤프 카본을 사용했을 때 원래 앞뒤 휠 사이즈가 이십구 인치입니다. 근데 이십구 인치에서 앞뒤 다 이칠오 세팅을 했었는데, 그렇게 될 경우 비비의 높이가, 어, 많이 낮아집니다. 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가량 낮아지는 단점이 있는데, 그래서 앞에 포크를 이십구 인치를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어, 그렇게 이칠오 세팅을 했었습니다. 만약에 앞 포크마저 이칠오로 바꿀 경우 약 또 로우 레그에서 일 센티미터의, 어, 길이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상고는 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페달이 돌에 걸리거나 나무 뿌리에 걸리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번 자전거 같은 경우는 앞 포크는 그대로 놔두고, 어, 휠셋만, 앞 휠셋만 이칠오로 변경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십칠 점 오의 로우 레그와 이십구 인치의 로우 레그는 일 센티미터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구 인치의 포크를 이칠오로 바꿀 경우에는 또 일 센티미터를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휠, 휠만 바꾸게 되면 반지름 기준으로 약간의 차이, 일 센티미터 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비비고는 조금 낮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터보리보의 장점은, 어, 헤드각을 변환을 할 수 있다는 변환식 헤드셋을 채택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어, 스탠다드 경우는 육십사 점 오 도, 그리고 앞뒤로 일 도씩을 더하거나 뺄 수 있는, 어, 시스템입니다. 헤드각 같은 경우 무조건 눕힌다고 해서 좋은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자신의 라이딩 스타일에 맞춰서, 어, 헤드각을 세팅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라이딩 스타일이 몸이 뒤로 빠져 있는 사람이 헤드각을 육십삼 점 오 도를 택한다면 헤드셋 하단부에 어, 충격이 혹은 스트레스가 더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샥도 원활하게 작동이 안 할 수가 있습니다. 비틀어져서 샥이 들어가기 때문에 부드럽게 샥을 사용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 라이딩 스타일, 라이딩 스타일에 맞춰서 헤드각을 조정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터보리보 이십, 이천십구, 이십, 이십일 년식의 터보리보는 육십오 점 오 도의 헤드각을 가지는데 기본 스탠다드가 육십사 점 오 도입니다. 그래서, 어, 앞, 앞에 wheelset을 이십칠 점 오로 바꾸게 되면 일 센티미터 정도가 내려가게 되면 헤드각에서는 약 영 점 이 도 정도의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육십사 점 오 도라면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헤드각은 육십사 점 칠 도에서 팔 도 사이가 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공격적인 라이딩을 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서 이칠오 세팅을 선호를 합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전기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십구 인치 혹은 이 mullet 세팅을 많이 채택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chainstay가, chainstay가 사백오십오 혹은 사백오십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이 chainstay의 길이에 따라서 코너에 있어서의 강점이 있고 직진에 있어서의 강점이 있습니다. 직진에 있어서의 강점이 있으면 코너가 약할 수밖에 없고, 코너가 강하다 보면 직진이 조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를 갖추는데, 올마운틴이나 다운힐 같은 경우는 보통, 어, 좀 짧은 chainstay를 가지면 사백삼십 밀리미터를 가집니다. 그리고 조금 길다 싶으면 사백삼십구 요 정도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서 제가 앞에 이천십구, 이십, 이십일 년도의 프레임에 있어서는 chainstay가 사백오십오다 보니 좀 코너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형 이십이 년식이 나오면서 chainstay가 사백사십이로 짧아졌기 때문에 상당히 저는 이 자전거를 타고 싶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찮은 기회에 이 자전거를 이제 타고 있는데, 코너에 있어서 확실히 chainstay에서 오는 체감이 다릅니다. 훨씬 더 빠르고 민첩하게 행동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에스 투 사이즈를 일반적으로 선택을 하는데, 이번엔 에스 쓰리 사이즈를 선택을 했습니다. 로드나 엑스씨 같은 경우는 앉아서 타기 때문에 스템과 그리고 안장에 있어서 조절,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지금 얼마나 다운힐 그리고 전기자전거에 같은 경우는 어, reach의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 지금 에스 투 사이즈 같은 경우는 reach가 사백삼십이, 그리고 에스 쓰리는 사백오십이, 그렇게 이 센티미터의 갭이 납니다. 그런데 에스 투 사이즈에서는 삼십오 밀리미터 스템을 쓰는데 에스 쓰리부터는 오십 밀리미터 스템을 씁니다. 그러면 이 센티미터에 일 점 오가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삼 점 오 센티미터의 상당히 큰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에스 투를 사게 됐으면 분명히 스템을 오십 밀리미터로 바꿨을 것이고, 에스 쓰리를 산 지금은 스템을 삼십오 밀리미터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백삼십이의 reach와 오십 밀리미터 스템, 그렇게 되면은 사백팔십이가 되고요. 그리고 사백오십이에 삼십칠 밀리미터 스템은 사백팔십칠 밀리미터의 길이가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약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의 갭이 나게 됩니다. 맞습니까? 오 밀리미터 갭인가? 사백삼십. 약 오 밀리미터의 갭이 나는데, 그 오 밀리미터의 갭은 라이더의, 어, 역량에 따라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에스 쓰리 사이즈를 선택을 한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항간에 다들 이제 작은 사이즈를 타면, 어, 훨씬 더 다루기가 쉽다, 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틀린 말이 아닙니다. 아니고 작은 사이즈를 선택을 하게 되면 코너에서의 강점은 있으나 직진성에서는 조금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차라리 제 생각입니다. 맞는 사이즈를 사서 스템의 길이로 조정해 보는 게 가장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삼십삼 밀리미터 스템부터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 요런, 어, 갭이 있는데 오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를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되는 길이입니다. 포지션이 바뀌는 길이기 때문에, 음, 그 포지션이 바뀐다는 거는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어, 일어섰을 때 라이딩을 할 때 포지션상에 변화할 수 있는 길이를, 길이가 더 늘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 사이즈의 선택은 무엇보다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